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내술못이라는 팀이고요. 이제 네, 정기 공연하는 팀들 중에 가장 오래된 팀이어서 어, 사건 소개는 절대 절대 안 할 예정이니 알고 계시길 바라겠으며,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이에요. 저희 공연이 이제 딱 삼십 분 남고 두 팀이 남아서 남은 상태인데, 사실 어, 지금까지 진짜 봤던 인원 중에 아까 제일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남아 계셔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끝까지 재밌는 곡들, 신나는 곡들이 남아있거든요. 남은 곡들이. 그래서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 팀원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한 명이 없어졌어요. 그래도 뭐 돌아올 테니까 소개를 먼저 해보자면, 저희 팀의 베이스를 맡고 있는 조윤선 씨. 유일하게 저희 팀 하나만 하는 팀원이고요. 나머지는 다 본 사람들일 겁니다, 아마. 저희 팀의 기타를 맡고 있는 장다함 씨. 그다음에 저희 팀의 드럼과 첫 코러스 도전을 맡게 되신 박주현 씨. 그리고 우리 소중한 키보드 김시호입니다. 어, 일단 저희가 사실 원래 기타가 한 명이 더 있는데 오늘 모종의 이유로 참여를 못 하시게 되어서, 그래서 저희 팜플렛 소개 글에 이제 금주 성공한 모모 씨가 탈주하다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모모 씨 다음부터는 공연 빠지지 말고 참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올라와도 참 긴장이 되네요. 그래서 좀 부탁을 미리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첫 번째로 준비된 곡이 터치드의 Dynamite라는 곡이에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노래 가사가 굉장히 직관적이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 가사 중에 폭죽이 펑펑펑펑 하는 게 있고 불꽃이 펑펑펑펑 하는 게 있어서 펑펑펑펑 부분을 다 같이 외쳐주시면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좀 더 신나게 공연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할 말이 다 떨어졌어요. 네, 다른 많은 소, 많은 훌륭한 보컬 선생님들은 다 멘트를 준비해 오셨는데 저는 이제 멘트를 잘 준비하지 않는 성격이어가지고 보통 멘트를 자주 떠넘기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코러스를 하게 되신 주현 씨의 소감 한마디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원래 음, 얌전 왜지? 어, 네, 저희 그러면 준-, 세팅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첫 번째 곡 Dynamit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이 좀 뺏어가는 밤 이대로 가다간 무거운 머리가 숨을 쉬지는 못할 것만 같아. 나는 누구인가 혼자서 되뇌이다가 잠연의 바닷속을 힘없이 둥둥 떠다닌다. 고통은 나와 서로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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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눈을 작은 나저 집어삼킨다. 이대로 가다가는 참 숨이 막혀 죽을지도 몰라. I need a dynamite. 불꽃이 팡팡팡팡 내 걱정들을 남김없이 다 가져가. Dynamite. 복수 내 고통을 흔적도 없이 다 가져가. 어둠의 깊은 방 한켠을 차지한 저 악당들 틈을 끈질기게 내주지를 않아. 나는 누구인가 또 넌 누구일까. 대답 없는 새빨간 두 눈앞에 비틀거린다. 아픔은 나와 널 멍하니 바라보고 긴긴 날 소리 없이 멈춰서 있다. 이대로 가다가는 참 숨이 막혀 죽을지도 몰라. I need a dynamite. 불꽃이 팡팡팡팡 내 걱정들을 남김없이 다 가져가. Dynamite. 불꽃이 팡팡팡팡 이 고통을 흔적도 없이 다 가져가. 뿌연 연기 새들 사이로 아픈 척해 흐릿해져. 결국 네, Dynamite라는 곡이었어요. 아유, 안개가 아주 그 자욱해졌네요. 어, 제가 오늘 이렇게 빨간 옷을 입고 왔는데요. 약간 Dynamite라는 곡과 그리고 또 다음에 이어질 곡의 느낌이 좀 이런 강렬한 빨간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옷을 입고 왔거든요. 다음으로 준비된 곡은 유다빈 밴드의 축배라는 곡인데요.
같이 같이 같이.
네, <laughs> 축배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잠깐의 세팅 시간을 갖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my eyes.
됐어요? 아, 빠르다. 네, 축배라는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분들은 또 다 같이 아까 했던 것처럼 따라 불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푸른 파도가 부서지는 우리만의 바다를 찾아서 떨어진 물결을 갈라내며 깃발을 꽂네. 이 섬은 가득 안을 거야. 그 모래바닥 아래로 하나뿐인 그림을 그리자.
아픈 자국뿐일 테지만 모르는 새는 이 섬을 사랑하게 될 거야. 손꼽아 세어보도 새파랗게 지난 하루를 붙잡지 않아도 내일은 우릴 속이지 않아. 지금을 헤아리던 날을 다 헤집어 지우자. 눈 감으면 쏟아지는 불꽃 속에 축배 터뜨리자. 푸른 파도가 부서지는 우리만의 바다를 찾아서 새로운 발자국을 새기자. 마침내 우린 이 섬을 사랑하게 될 거야. 손꼽아 세어보도 새파랗게 지난 하루를 붙잡지 않아도 내일은 우릴 속이지 않아. 지금을 헤아리던 날을 다 헤집어 지우자. 눈 감으면 쏟아지는 불꽃 속에 축배 터뜨리자. 손꼽아 세어보도 새파랗게 지난 하루를 붙잡지 않아도 내일은 우릴 속이지 않아. 지금을 헤아리던 날을 다 헤집어 지우자. 눈 감으면 쏟아지는 불꽃 속에 축배 터뜨리자. 손꼽아 세어보도 새파랗게 지난 하루를 붙잡지 않아도 내일은 우릴 속이지 않아. 지금을 헤아리던 날을 다 헤집어 지우자. 눈 감으면 쏟아지는 불꽃 속에 축배 터뜨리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술못이었습니다.